여기 이 친구는 여기 왜 있나요? 형씨 여기는 왜 있는 거죠? 예? 우린 깐부잖아. 깐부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이 친구가 제가 여러분들 채널을 갖다가 여러분들 좀 시다꾸리 한 데다가 제가 가 있었는데 짬영호가 여기 와가지고 선 넘으면 뭐 손목 아픈데 지금 팰까? <laughs> 손목이 아니라 어깨 팔임. 예? 이 친구 뭐 내 말투 따라하나요? 어깨 삐꼬난 안기효는 죽은 안기효다. 죽은 안기효를 박살내라. 너는 어깨가 한쪽 어깨가 빠개져도 이긴다. 짬영호. 어떠냐 내 멘트. 도발적이지. 근데 다른 건 다 좋아. 근데 지난번에 시청자분들한테 개같은 경기력 사과할 거 있잖아. 그거 처리하고 가자. 에? 시청자분들 짬영호 여러분들 한 번만 기회를 달라 그러는데 여러분들 한번 기회 줍니까 맙니까? 여러분들 말씀해보세요. 예. 오늘 여러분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제 두 번 다시 기회는 안 줄 거예요. 오늘은 한 번의 기회밖에 없어요. 한 번 기회 딱 한 판 줄까 말까. 여러분들 한 번 주자는 의견이 좀 더 많네. 제대로 가자. 실력이든 입이든. 한 번 더 말하지만 실력이 안 되면 입하고라도 털어야 한다. 들어와라. 둘 다 두 마리 토끼를 잡겠다? 맨날 이렇게 오버한다니까 얘는. 여러분들 짬영호는 여러분들. 예? 아니 한 마리 토끼를 못 잡으면서 맨날 말로만 뭐 두 마리 토끼 잡는다고 뭐 익한다니까 여러분들 골 때리는 거야. 어? 아니 한 마리 토끼라도 한번 제대로 잡으라고. 오케이? 거고 어깨 무리 안 하는 선에서 간다. 짬영호니까. 아까처럼 여러분들 극적인 어떤 시나리오 상황에서는 저도 이제 무리를 좀 했지만, 그죠 여러분들? 그렇게까지 어깨 거죠? 예, 어깨 부상을 갖다가 악화시킬 정도까지 지금 리스크를 감수할 필요는 전혀 없어요. 왜냐? 짬영호니까. 맞나요 여러분들? 예. 여러분들 아닙니까? 예. <laughs> 나 지금 나간다. 나 이런 식이면 기회 못 줘. 응. 우리가 여러분들 교빠기분들이 여러분들 기회를 갖다 줬는데 여러분들 진짜 좀 보여줘. 어? 교빠기분들께서 주신 소중한 한 번의 어떤 기회, 이 친구는 여러분들 진짜 큰일 납니다. 예? 나 게임으로 간 거 아니야. 공군 코치로 간 거야. 출전이 아니라 코치로 간 거라고. 인터뷰 안 봤어? 박대경 감독님?
플레잉 코치인데 몇 번의 기회는 준 거지. 1승은 하라고. 1승은 하라고 몇 번 내보내 준 거야. 아, 근데 큰일 났네, 여러분. 잠시만, 여러분들. 아, 잠깐만. 여러분들, 짬영호가 방송을 본다는 걸 내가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 예? 야, 이거 좀 위기인데? 잠시만, 여러분들. 생각해보니까 여러분들, 짬영호는 방송 보면서 할 텐데, 아마. 이거 큰일 났는데? 얘 지금 내 목소리 다 듣고 있을 텐데, 지금. 예? 야, 큰일 났는데? 야, 치즈러시 대만 올라가는데, 지금? 예? 야, 이거는 조금. 야, 치즈러시 대만 오겠는데, 여러분들. 이거는 진짜 찌찌빨. 예? 에? 야, 큰일 났다, 여러분. 야, 제대로 맞았는데, 이거는? 야, 이거, 야, 맞아, 포. 예? 아니, 야, 이거는 뭐, 슈에이 클럽 뭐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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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라. 예? 예? 슈에이 클럽 에너 마라. 오, 짬영호의 방, 치즈라시. <laughs> 신났네, 신났어, 아주. <laughs> 신이 난다, 신이 나. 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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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앙. 신이 조금 난 것 같은데요, 영아들. 컨트롤 한번 하려고? 그래도 한 번 정도는 맞죠, 여러분들. 야, 초사시 새로웠네, 생각해보니까. 아, 이거는 내가 예상을 못했다. 짬영호. 야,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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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 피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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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냐조! 예? 아니, 이 양반 이거 뭐합니까? 얘는 시크방 따라따라따라 빠라럽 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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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라 떨라 돌라 돌라 토. 예? 아니, 이 친구를 for 웨이라는 어느 거덜퍼 피노 피노냐고. 뭐 설마 이러면서 투팩은 아니겠지? 어? 진짜 여러분들 만약에 이 카운에서 만약에 투팩이다? 그거는 만 예? 아.
아예 또 시작이네. 아니 또 시작이네. 와. 아니 얘는 왜 이러지 진짜로 여러분들? 어? 아니 얘는 무조건 그냥 투팩 원툴이야. 보여줄 게 없어. 기회를 줘도 그냥 이것만 계속 하는 거야. 어? 나 언제까지 이럴 거야 얘는 도. 예? 아니 뭐 하는 거야? 응 맞잖아. <laughs> 아니면 3팩이겠지 뭐. 아니 왜 또 안 하는 척을 하고 있는 거야 또? 어? 오? 아닌 것 같은데. 딱 보니까 러시 나올라 하다가 아 이 상태로 나갔다가 그냥 라떼는구나 이거 그냥 묻히겠다 싶어가지고 여러분들 지금 뺀 것 같거든요. 러시 올라가다 지금 빼고 지금 여기다 command 박은 것 같거든 내가 볼 때는. <laughs> 아 그냥 마시가 그냥 가버린다 가버려. 응? 아이고 참. 아니 어떻게 뭐 아니 예측에서 벗어나질 않아. 항상 보면 뭔데 이건 또. 아, 나. 아니 이건 또 뭐하는 플레이. 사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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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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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 라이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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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이터 라이터. 아니 무엇을 포포할래 에너 어퍼퍼퍼 에너 파파파파 에너 파파파파 에너 파파파파 에너 파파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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라라라라라라라. 어야 이거 안 터지냐. 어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라 발랄로 발랄로 벨랄로 셀로 피노 피난자포. 아니 뭐하는데? 어? 이제 하나밖에 못하는 투팩도 제대로 못해? 이럴 거야? 어? 아니 그나마 한 개 할 줄 아는 게 투팩인데 지금 투팩도 지금 제대로 못해가지고 지금 막히고 있으면 이게 되나? 이게 될 일이야? 우리가? 멀티는 있겠지?
Nope.
아, 나 진짜. 맞냐 이게? 어? 와, 아이고, 빤하다 빤해. 또 올라가겠지 또. 아이고야. 그거 이 맞냐? 그냥 이거나 그냥 먹어주세요. 털에 방어되어 있습니까? 말 좀 해주세요. 라일로라일라일라일라일라일라일로. 또 내 하면 또 늦게 보고 있었네. 아 보긴 봤네. 레이스 뽑은 거 보니까 보긴 봤구나. 이건 나쁜 플레이는 아니고요. 맞나요? 우리가? 평화들 이거 맞상 플레이 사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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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높이 높이 노냐 돌려도.
방송이라도 잘 보고 있으세요. 부탁드립니다. 만나요. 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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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랴 돌랴 토 토 토 토 토 토 아히냐 히냐 히냐 호냐 아히냐 히냐 히냐. 아 뭔데 이상한 짓 하는 거 아니야 또 이거. 얘. 킥해봤자 9시 몰래 멀티 정도? 킥해봤자 우리가 그죠? 그마저도 없네. 야 이거 맞아? 예? 5, 6, 7, 8, 9, 10. 아니 그마저도 없어? 야 이거는 뭐 볼 것도 없는데 그러면? 예? 아니 뭐 하는 거야? 딱 느낌이 보아하니 그냥 여기다 그냥 버티려고 하는 것 같은데 딱 보니까. 아이고 참. 야 이거 잘 알죠? 5, 6, 7, 8, 9, 10. 제로 생산 들어갈게요. 낙하산 들어갑니다. 무빙 좀 당겨주고요. 야 이거 뭐하냐? 1, 2, 3, 4 들어갑니다. 버튼 들어갈게요. 예? 예? 아 이거 뭐하고 있냐? 예? 뭐함? 예? 아니 핵 쏘려고 이 짓거리 하고 있네. 아, 진짜 어중간하다. 아, 고작 한다는 게 이거 nuclear launch attack guild. 근데 그마저도 아이고야 이런 기르크요미 같은 놈 이런. 아이고야 그마저도 짬영호 1개월 출장금지 먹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시청자분들. 예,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한 번 더 기회 주셨는데 짬영호가 기대에 부응하지 못하고 그죠? 갈수록 더욱더 악화된 모습을 보여줘가지고 그죠? 예. 빌런 업계에서 1개월 재방송 기준 1개월 출장 금지 당했다는 거 말씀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깔끔하게 출장 금지 당했고요. 1대1 투원 한 대 맞고 손 벌벌 떨고 싶은 사람만 방제인데 아이디가 Time is Gold인데 is가 IS가 아니라 IZ거든요. 한번 해봅시다 여러분들. 실력이나 한번 보자. 손 벌벌 떨 준비하라는데 여러분들. 야 이거 맞아? 예? 손 벌벌 떨 준비하라고요? 자 그럼 상대 여러분들 아이디가 타임 원래 Time is Gold잖아요. 그게 아니라 is가 아니라 이거예요 이거. IZ. 왜요?
<laughs> 밑도 끝도 없이 본인이 멘트를 쳐놓고 지금 수습을 잘 못하고 있는 상황이죠, 그죠? 우리가 수전증 치료를 119에서 119로 흠즈 흠즈. <laughs> 좀 당황스럽네, 맞죠, 여러분들? 예. 이 친구가 멘트가 아직까지 크게 여러분들 정립이 안 된 거 보니까 그죠? 요 세계에, 그죠, 여러분들? 예, 요 세계에 이렇게 좀 오랫동안 몸담은 인물은 아닌 것 같아 보니까 딱 보니까 그죠? 우리 쉽게 말하면 우리 전문용어로는 초짜다. <laughs> 초짜. 완전히 초짜네. <laughs> 이 저격러 어떤 그죠? 예, 요 빌런 세계에는 초짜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Welcome to the villain. 상당히 어설픈데 귀여워요. 어디서 그죠? 많이 주고 보고 이제 들은 이 멘트들은 있어가지고 어설프게 따라해보려고 하는데 상당히 좀 풋내기 냄새를 많이 풍깁니다. 그죠? 예, 또 이카다가 또 이 친구 또 졸라 잘하는 거 아니야 또? 전적 한번 볼까? 159승 128패. 초고수랑만 붙었을 것 같진 않은데 느낌이. 싸대기 한 돌려줍니다. 일단은 넥스 꽂아주고요. 아우, 오, 쉬, 아우! 오. 엄마, 말까? 예? 예? 야, 이거는 조금 단단히 질어버릴 것 같은데요. 영아, 영아, 영아 들려투. 예? 아히나히나히나히나. 예? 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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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여러분들 이 친구가 이 빌런 세계에 처음 이제 여러분들 첫 이렇게 신입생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좀 정신을 조금 못 차리고 있다는 거 조금 양해 부탁드리고요. 우리가 신입생 풋내기니까 앞으로 한번 지켜봅시다, 여러분들. <laughs> 이거 뭐 상당히 귀여운데요. 앞으로 먹고 살기 힘들겠는데 이 정도면은 아닙니까, 여러분들 우리가? 예? 아이고, 항상님께서 10개 팽강 감사합니다. 감사드립니다. Thank you, all of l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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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clap and a beautiful hello, yellow hello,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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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양. 조금 그냥 뭐 줄여버릴 수는 있솔 이솔로 이솔로. 예? 올라가 주는 에너 무엇을 포포할래 에너 포포포포 에너 파우장양. 예. 아니 이거 뭐 슈라발루션입니까? 이 양반은 이거 뭐 와이카는겨? 예?
아니 이거 뭐 실화발루전이에요? 님 와삼? 아 그럼 설마 스타팅 플레이인가? 그럼 인정할게. 만약에 스타팅 플레이라면은 어? 와우! 이거는 여러분 인정이다. 웃잡 슬라포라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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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